그 깡패는 자신의 주먹이 허공을 가르고 지나간 순간 눈앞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장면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날카로운 발차기 한 방에 자신의 몸이 마치 깃털처럼 허공으로 솟구쳐 올랐고 식당 바닥에 처박히는 고통과 함께 현실을 직시해야 했죠. 주변에 서 있던 다른 깡패들의 얼굴에도 순식간에 공포가 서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감히 건드렸던 여성이 얼마나 위험한 상대였는지 그제야 깨닫는 듯 했답니다. 그들을 쓰러뜨린 여인의 눈빛은 흔들림 없는 강인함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이 통쾌한 반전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유진 여단장이 이끄는 부대는 혹독한 행군 훈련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산을 넘고 들판을 가로지르는 고된 일정 속에서도 장병들은 굳건히 발걸음을 옮겼죠. 그런데 인적이 드문 외딴 도로를 지나던 중 예상치 못한 불청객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도로 한쪽에 어슬렁거리며 서 있던 깡패 무리였답니다. 그들은 군인들을 발견하자마자 비웃음 섞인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깡패들은 마치 자신들이 이 지역의 왕이라도 되는 양 거들먹거렸어요. 그들은 지친 장병들에게 시비를 걸고 조롱하며 훈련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유진 여단장을 향한 그들의 태도는 더욱 노골적이었죠. 여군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녀를 깔보고 함부로 대했습니다. 그중 한 깡패는 대놓고 그녀의 외모를 평가하는 듯한 말을 내뱉더니 심지어 그녀의 뺨을 툭툭 치는 등 무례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한유진 여단장의 눈빛은 순간적으로 흔들렸지만 그녀는 애써 분노를 삭였습니다. 당장이라도 저 건방진 깡패들을 단번에 제압하고 싶었지만 그녀는 지휘관으로서의 책임을 잊지 않았어요. 작전 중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고 무엇보다 함께 행군 중인 부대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그녀의 작은 움직임 하나가 자칫 부대 전체에 피해를 줄 수도 있었으니까요. 한유진 여단장은 자신의 어깨에 짊어진 무거운 책임감 때문에 깡패들의 조롱과 모욕을 묵묵히 견뎌낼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녀의 입술은 굳게 다물려 있었고 속에서는 뜨거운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평정심을 유지하려 노력했어요. 깡패들은 그녀의 침묵을 자신들의 승리라고 착각하며 더욱 기세등등해졌습니다. 그들은 한유진 여단장과 부대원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비웃음을 날리며 길을 비켜주었고, 한유진 여단장은 그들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으로 사라지자 깊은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빛에는 씁쓸함과 함께 언젠가는 이 치욕을 되갚아주리라 다짐하는 듯한 결연함이 스쳐 지나갔어요. 고된 행군 훈련은 며칠 더 이어졌고 한유진 여단장과 부대원들은 마침내 모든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녀는 훈련의 피로를 풀고 잠시나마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짧은 휴가를 받았습니다. 군복을 벗고 편안한 사복 차림으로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은 한결 가벼웠죠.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함께 시내의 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식당은 점심시간이라 활기찬 분위기였고 맛있는 음식 냄새가 코를 자극했어요. 한유진은 친구와 마주 앉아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털어놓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된 군 생활 속에서 이런 소소한 일상이 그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곤 했답니다. 한참을 친구와 대화를 나누며 식사를 즐기던 그때였습니다. 문득 시끄러운 목소리가 들려와 고개를 돌렸는데 그곳에는 믿을 수 없는 얼굴들이 앉아 있었어요. 며칠 전 행군 중에 자신들을 괴롭혔던 바로 그 깡패 무리였죠. 그들은 식당 한쪽 테이블에 앉아 이미 술에 취한 듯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어요. 한유진은 순간적으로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잊고 싶었던 불쾌한 기억이 한순간에 되살아났죠. 친구 역시 그들을 발견하고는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유진아, 저 사람들 혹시 그때 그 깡패들 아니야? 어떡해, 우리 그냥 나갈까? 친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한유진의 팔을 잡아 끌었습니다. 하지만 한유진은 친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그들을 응시했습니다. 그녀는 굳이 자리를 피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죠. 이곳은 공공장소였고 자신이 그들에게 피해를 줄 리도 없었으니까요. 그때 깡패 중 한 명이 한유진과 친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눈을 비비며 한참을 쳐다보더니 이내 익숙한 얼굴임을 알아보고는 씩 웃으며 다가왔어요. 어이, 아가씨들, 여기서 또 만나네. 야, 얘들아, 저번에 그 여군 아가씨 아니야? 여기 있었네. 깡패는 거들먹거리며 한유진의 어깨를 툭툭 쳤습니다. 다른 깡패들도 우르르 몰려왔고 그들의 얼굴에는 비웃음과 함께 재수 없게도 다시 만났다는 듯한 조롱이 가득했습니다. 야, 아가씨, 군대 체질은 아닌가 보네. 얼굴이 왜 이렇게 반쪽이 됐어? 혹시 밤에 잠을 못 자서 그런가? 깡패들은 키득거리며 저급한 성적인 농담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식당 안의 다른 손님들도 이들의 시끄러운 행동에 불편한 시선을 보냈지만 깡패들의 기세에 눌려 아무도 나서지 못했죠. 친구는 겁에 질려 한유진의 옷자락을 잡아당겼습니다. 유진아, 그냥 가자, 제발. 하지만 한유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행군 중에는 부대원들의 안전과 임무 수행을 위해 깡패들의 조롱을 견뎌냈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이곳은 그녀의 사적인 시간이었고 더 이상 그들의 무례함을 참아줄 이유가 없었죠. 그녀의 얼굴에서는 웃음기가 사라졌고 눈빛은 서서히 차갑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깡패들은 그녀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한 채 계속해서 도발적인 언행을 이어갔답니다. 한유진 여단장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워졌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더 이상 무례하게 굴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들과 시비 붙을 이유가 없습니다. 조용히 식사하고 싶으니 이만 가 주십시오. 그녀의 단호한 경고는 깡패들의 귀에는 그저 나약한 여자의 허세로 들렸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한유진의 말을 비웃으며 더 큰 목소리로 떠들기 시작했어요. 어쭈, 군복 벗으니까 아주 그냥 기세등등해졌네. 야, 아가씨. 내가 누군지 알아. 이 바닥에서 나한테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사람 없어. 깡패 중 한 명이 한유진에게 한 발짝 더 다가서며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친구는 겁에 질려 어쩔 줄 몰라 하며 애타는 눈빛으로 한유진을 바라봤습니다. 유진아, 제발. 그냥 사과하고 가자. 친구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한유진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친구를 안심시켰어요. 그녀의 표정에는 이제 더 이상 인내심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경고했습니다. 한 번 더 무례한 행동을 하면 그때는 후회할 겁니다. 한유진의 목소리에는 분명한 경고가 담겨 있었지만 깡패들은 그녀의 말을 비웃으며 오히려 그녀를 향해 손가락질했습니다. 어이구, 이 아가씨가 아주 건방이 하늘을 찌르네. 야, 누가 누굴 후회하게 만든다는 거야. 겁대가리 상실했네. 그중 가장 덩치가 큰 깡패가 비웃음 섞인 말을 내뱉으며 한유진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의 주먹은 거친 바람을 가르며 한유진의 얼굴을 향해 날아들었죠. 식당 안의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로 쏠렸고 일부 손님들은 비명을 지르며 황급히 자리를 피했습니다. 친구는 눈을 질끈 감으며 최악의 상황을 상상했습니다. 깡패의 주먹이 한유진에게 닿는 순간 그녀는 재빠르게 몸을 움직여 공격을 피했습니다. 그 순간 깡패의 눈빛에는 당황하는 기색이 스쳤습니다. 그도 잠시 한유진의 다리가 순식간에 공중으로 솟구쳐 올랐고 강력한 발차기 한 방이 깡패의 복부에 정확히 꽂혔습니다. 커헉, 깡패는 고통스러운 신음과 함께 몸이 공중으로 붕 떠올랐다가 멀리 떨어진 테이블을 부수며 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그의 눈은 이미 흰자위만 보이고 있었고 숨을 헐떡이며 고통에 몸부림쳤어요. 식당 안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한유진의 예상치 못한 움직임과 압도적인 힘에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깡패들에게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는 상대를 만났음을 알리는 전조였답니다. 나머지 깡패들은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경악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우두머리가 한 방에 나가떨어지는 모습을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바라봤죠. 야, 너 뭐야? 이 여자가 미쳤나? 그들은 흥분하여 동시에 한유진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이미 두려움이 서려 있었죠. 한유진은 흔들림 없이 그들을 응시했습니다. 그녀의 자세는 흐트러짐이 없었고 눈빛은 더욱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마치 수많은 실전 경험을 통해 단련된 숙련된 무도인의 그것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 깡패가 주먹을 휘두르자 한유진은 가볍게 몸을 숙여 피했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팔을 잡고 몸을 틀어 그를 자신에게 끌어당겼습니다. 깡패의 몸이 균형을 잃고 비틀거리는 순간 그녀의 무릎이 정확히 그의 명치를 강타했습니다.
읍, 깡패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다음 깡패가 둔탁한 몽둥이를 휘두르며 달려들었지만 한유진은 민첩하게 몽둥이를 잡아채 그의 손에서 빼앗았습니다. 그리고는 한 바퀴 돌며 몽둥이로 깡패의 다리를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악! 깡패는 고통스러운 비명과 함께 바닥에 쓰러졌고 몽둥이는 팅그르르 굴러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한유진은 한 대도 맞지 않고 마치 춤을 추듯 유려하면서도 강력한 동작으로 깡패들을 제압했습니다. 그녀의 발차기는 빠르고 정확했으며 주먹은 군더더기 없이 강력했습니다. 그녀는 깡패들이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공격하고 그들의 힘을 역이용하며 순식간에 그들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이 지나간 자리처럼 식당 바닥에는 고통에 신음하는 깡패들이 나뒹굴고 있었죠. 그들의 얼굴에는 피와 땀이 뒤섞여 있었고 온몸은 이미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한유진은 육군 여단장이라는 직책 이전에 어린 시절부터 갈고 닦은 태권도 실력자였습니다. 그녀는 태권도 5단에 빛나는 유단자였고 수많은 대련과 실전 훈련을 통해 그 실력을 다져왔던 것이죠. 군에 입대한 후에도 꾸준히 체력 단련과 무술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덕분에 그녀의 실력은 녹슬지 않았답니다. 깡패들은 자신들이 상대한 여성이 단순한 여군이 아니라 엄청난 실력을 가진 무도인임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고 더 이상 반항할 의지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통에 신음하면서도 한유진의 눈치를 살피며 어떻게든 이 상황을 벗어나려 발버둥 쳤습니다. 식당 안의 사람들은 침묵 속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유진의 카리스마와 압도적인 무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녀의 정체를 궁금해했답니다. 한유진은 쓰러진 깡패들을 차가운 시선으로 내려다보며 자신의 경고를 무시한 대가가 얼마나 큰 것인지 보여주었죠. 마지막 남은 깡패는 친구들이 차례로 쓰러지는 모습을 보자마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싸울 의지를 잃었고 공포에 질린 눈으로 한유진을 바라봤습니다. 한유진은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응시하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나?
누구에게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지. 깡패는 고개를 연신 끄덕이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깡패들의 눈치를 보며 줄행랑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뒤를 따라 다른 깡패들도 기어가는 듯한 자세로 식당 밖을 향해 허겁지겁 도망쳤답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던 식당 안은 깡패들이 사라지자 거짓말처럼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식당 주인과 손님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은 한유진 여단장이 보여준 압도적인 실력에 감탄하며 박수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손님들은 그녀에게 괜찮냐고 물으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고 한유진은 괜찮다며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그녀는 흐트러진 머리카락을 쓸어 올리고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의자에 다시 앉아 식사를 이어갔습니다. 친구는 옆에서 아직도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한유진을 신기한 듯 바라봤어요. 유진아, 너 진짜 대단하다. 너 언제부터 그렇게 싸움을 잘했어? 태권도 5단이라고 했던가. 와, 내가 내 진짜 실력을 오늘에야 알았네. 친구는 흥분한 목소리로 한유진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한유진은 그저 웃으며 어깨를 으쓱할 뿐이었죠. 그녀는 자신의 무술 실력을 일부러 드러내려 하지 않았지만 오늘처럼 필요할 때는 주저하지 않고 사용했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지켜야 할 사람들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였으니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들은 식당 안의 상황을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테이블이 부서지고 의자가 나뒹구는 모습을 보며 심각한 폭력 사태가 벌어진 줄 알았죠. 식당 주인과 손님들은 한유진 여단장이 깡패들을 혼자 제압한 상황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경찰관들은 그들의 증언을 듣고 한유진에게 다가와 상황 설명을 요청했어요. 한유진은 침착하게 그날 행군 중에 있었던 일과 식당에서 벌어진 일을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그저 정당방위였음을 강조했답니다. 경찰관들은 한유진의 설명을 듣고 CCTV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깡패들이 먼저 시비를 걸고 폭력을 행사하려 한 장면, 그리고 한유진이 한 대도 맞지 않고 그들을 제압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경찰은 정당방위임을 확인하고 한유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깡패들은 이미 줄행랑을 쳐서 현장에는 없었지만 경찰은 그들의 신원을 파악하여 검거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유진은 식사를 마친 후 친구와 함께 식당을 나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비록 불쾌한 일을 겪었지만 자신의 힘으로 정의를 실현했다는 사실에 그녀는 만족감을 느꼈답니다. 이 사건은 깡패들 사이에서 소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얕잡아 봤던 여군 아가씨가 사실은 엄청난 무술 실력자였다는 사실에 경악했고 다시는 군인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군 귀신이라는 소문은 한동안 그들 사이에서 회자되었고 이는 군인에 대한 경외심을 다시금 심어주는 계기가 되었죠. 한유진 여단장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도 올바른 정의를 시현했습니다. 그녀는 군인으로서의 본분을 지키면서도 개인의 삶 속에서 불의에 맞서는 용기를 보여주었답니다. 이 이야기는 깡패들에게는 잊지 못할 교훈을, 그리고 이 사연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정의가 살아있다는 통쾌함을 선사했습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괴롭히는 세상에서 한유진 여단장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